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데이비드 흄의 아이씨, 제목을 정했었는데 이성은 감정의 노예일 뿐, 이겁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Neuron의 입장에서, 제가 겨울에서 봄 그 사이에 이제 인식론 근대부터 현대 입구까지 이렇게 좀 봤거든요. 근데 이제 현대부터는 막 논리학이 됐건 아니면은 물리과 통합적인 그런 거가 됐건 그거를 쉽게 설명할 자신이 아직은 잘 없고, 복잡하게 설명하는 게 뭐 노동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왕이면은 한두 계절을 더 두고 이어서 하고, 흄 얘기를 했었어요. 인식론을 끝장을 낸, 그리고 칸트를 독단의 잠에서 깨어나게 한 impression만 있다, 감각의 다발만 있다. 물론 이제 영국에 그렇게 마무리된 거죠. 버클리 주교가 사실은 그래도 인식을 누군가는 하고 있다. 바로 신이. 하느님 모든 걸 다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laughs> 그러나 이 흄은 인식론을 이제 완전히 있는 그대로를 되게 보는 분이에요. 우리 현대적인 감각에서 볼 때 사람이라고 하는 게 계속된 감각 다발. 지금 제가 이거 켜서 여기까지 나오는 동안까지도 계속된 어떤 뭐라고 하면 좋을까? 계속해서 어떤 자극이 들어오고 뭔가 인상이 남고 계속 이렇단 말이죠. 그거를 뚫고 이제 제가 지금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있는 그대로를 본 분이시고, 그리고 서양 철학사 중에서 이분이 인식론뿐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 이 영국의 그 경험론에 이제 그 라인에 있는 분이다 보니까는 사람에 대해서, 아니 이성이랑 감정이랑 하면 늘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부등호가. 근데 그게 처음으로 바뀐, 유의미하게 바뀐 분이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신경과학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현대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좀 볼 건데, 일단 흄 선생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분도 다 철학자니까는 여러 분야를 다 이제 하시잖아요. 인식론도 하셨지만은 이제 가치론도 하신단 말이죠. 근데 가치론에서 인간이 뭔가를 실천하는 데에 이성 가지고 이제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레코로망의 전통이란 말이죠. 근데 이분은 감성이라는 거야. 이성은 감정의 노예일 뿐이라고 하는 거야. 이제 이분은 다행히 영어권이시잖아요. 영국이시니까. 그러니까 passion이 우위가 되는 겁니다. Reason이 아니라. Reason은 그냥 slave예요. Only slave야. Ought to, have to, ought to, 뭐 should, must. 이거 옛날 기억나십니까? Ought to, 반드시 그래, 그럴 수밖에 없어. 이분이 경험론적으로 바라봤을 때 반드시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치론을 향한 행위에도 감정이야말로 중요하고, 그리고 그 감정에는 끄덕이는 감정이랑 가로젓는 감정이 있는데, 이제 뭔가를 긍정하는 감정이 있고 뭔가를 부정하는 감정이 있어. 근데 이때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거기에서 도덕 철학을 세우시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때 당시로서는. 그래서 영국의 경험론은 참 특이한 쪽으로 가버렸어요. 흄이 이제 그 아주 끝판왕이신데, 근데 칸트가 그걸 보고 아, 일리가 있다. 인간이 있는 그대로 봤을 때 그냥 인식론적으로도 감각 다발이고, 그리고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으로 이제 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지만은 이제 다시 인간 중심 구성주의로 가시죠. 근데 Neuron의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인간이 어떤 가치론에서의 어떤 실천을 하고 할 때 두뇌에서 즉각적인 반응, 이를테면은 호랑이를 보면, 나 호랑이를 어렸을 때 동물원에서 봤는데 그때 되게 무서웠었나? 잘 모르겠네. 근데 동물원이 아니라 만약에 이 현실에서 지금 보면은 막 오금이 저리겠죠. 으르렁거리면. 근데 그때 보면은 튀죠, 당연히. 얼어붙을 수도 있고. 근데 그때 자극되는 게 편도체잖아요. 편도체가 자극이 돼. 그걸 통해서 어떤 실천을 해. 그리고 폭삭 속았수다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막 감정적으로 굉장히 몰입이 돼. 이때 거울 뉴런, mirror neuron이 이제 작동을 하죠. 인간의 행위, 실천에 실제로 감정이 신경과학적으로는 굉장히 즉각적인 감정들, 부정적인 것이 됐건 긍정적인 것이 됐건 공감을 해서 어떤 긍정적인 실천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성의 영역이라고 만약에 우리가 이름을 굳이 얘기하는 곳을 찾자면은 이 배외측 전전두엽, 머리 요 앞쪽 이마 요 부분, 여기가 이제 뭔가를 논리적으로 계산해내고 판단해내는 reasoning 하는 곳이죠. Prefrontal cortex 거기. 근데 지금까지 철학자들은 그 전전두엽에 따라야 된다. 편도체도 극복하고 거울 뉴런도 극복하고, 그 전까지도 아니네. 그 이후에 칸트도 그렇네. 그렇죠? <laughs> 오직 선의지만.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대부분 대개의 경우는 뇌가 뭐 유전적으로 뭔가 뭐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손상을 당하거나 이런 게 아니면은 판단 다 합리적으로 합니다.
전전두엽에 맞게, 전전두엽의 판단이 대부분 합리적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감정에 의해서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다르게 판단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렇잖아. 어떤 감정에 의해서 감정을 기반으로 한 논리에 갇혀버리면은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다르게 판단을 해버려. 이성이 강합니까? 감정이 강합니까? 전전두엽이 그렇게 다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심지어는 이제 신경과학의 실험 중에서 유명한 실험 중에 하나가 이 감정에 관련된 영역에 손상을 당한 분이 배측 전전두엽 가지고 판단을 해도 그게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런 케이스들. 그러니까 감정이 정말로 동력인 거야. 왼손은 도울 뿐, 이성은 도울 뿐, 배측 전전두엽은 도울 뿐. 우리가 실제로 뭔가 막 흥분해서 막 뭘 이렇게 한다거나 뭐 도파민도 마찬가지고요. 좋은 쪽으로. 그리고 막 편도체, 막 혐오를 느낀다거나 이런 것들도 이게 더 빠르단 말이지. 더 빠르게 활성화되고 그리고 사고에도 영향을 주고. 그래서 신경과학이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내기 전에 흄은 이미 인간에 대해서 이 경험론이 가지고 있는 무서움이 뭐냐면은 굉장히 있는 그대로에서 출발을 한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인간이 감각 다발인 것도 찰나찰나 그렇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감정이 우리의 어떤 실천을 이끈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이란 말이죠.
게다가 공감에 의한 도덕철학, 가치론의 형성, 이게 윤리학적으로도 수긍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신경과학적으로도 근거가 굉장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데이비드 흄 선생, 경험론의 어떤 끝판왕 같은 분이신데, 경험론에서 인식론을 완전히 붕괴시켜 버렸고, 제가 겨울에서 봄 사이에는 이제 그거를 주로 다뤘거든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복잡한 분야지만은, 근데 이제 우리가 또 많이 알고 있는 것은, 교양 수준에서 많이 알고 있는 것은, 감정이 철학사에서 되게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게 이제 경험론에서부터란 말이죠. 경험론, 특히 흄에서부터. 근데 흄 선생이 얘기하는 것들이 편도체, 도파민, 거울 뉴런, 배측천 전두엽, 이 관계들이 신경과학적인 지식은 없으셨을 텐데 경험적으로 그냥 있는 그대로를 그냥 본 거지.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흄 선생은 있는 그대로를 봤다. 그리고 신경과학의 지지를 받는다. 입니다.